안녕하세요. 쏭블리 미국 간호사입니다. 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저는 플로리다 주에 있는 대학을 나왔고요. 플로리다 주에서 엔클렉스를 치고 합격한 후에 endorsement 과정을 거쳐서 캘리포니아 RN license를 어, 취득하게 됐어요. 엘에이 종합병원에 취직하게 된 건 어, 오픈 인터뷰를 한 이천십구 년 팔월 달이고요. 구월 이십삼 일부터 트레이닝을 받고 Med-Surg floor에서 어, 십 개월 동안 일을 하다가 한국에 들어온 지 지금은 육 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한국에 들어오게 된 이유는요. working 비자를 OPT 기간 동안 받아야 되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병원 측에서 이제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영주권 진행을 어, 할 수 있도록 변호사를 붙여줬고 그 조건으로 그 병원에서 몇 년 동안 이제 제가 일하는 조건으로 어, 지금은 영주권 서류 진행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소개가 조금 길었네요. 어, 제가 미국 엘에이에 취직해서 어, 병원에서 일하면서 좋았던 점을 어, 몇 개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Med-Surg 간호사로서는 캘리포니아에서 일하는 게 조금 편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캘리포니아 법으로 Med-Surg nurse들은 최대 다섯 명의 환자를 어, 볼 수 있다고 해놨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제가 플로리다 대학을 다니면서 실습을 다닐 때, 어, Rehab Orthopedic Floor에서 preceptorship을 했어요. 근데 그때 정말 보통 하루에 일곱 명에서 아홉 명의 환자들을 혼자 care를 하게 됐는데요. 어, 이건 정말 위험하고 힘들고 정신없고 정말 노답이었어요. <laughs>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 일하시는 간호사 선생님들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저는 다섯 명도 너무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Med-Surg floor에서 오래 일할 생각은 없고요. 경험 쌓고 다른 병동으로 옮기려고 일단 생각만 하는 중이에요. <laughs> 또 계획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어쨌거나 pay가 좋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뭐 캘리포니아 알엔들은 돈 많이 버는 거 음, 아시죠? <laughs> 근데 또 이게 되게 좀 아이러니한 게 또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에요. 장단점 둘 다라고 할 수 있죠. Pay가 높은 게. 이게 제가 왜 그러냐면 이게 제가 간호사 친구가 뉴올리언스에서 일해서 좀 비교를 해본 건데요. 이거는 병원마다 각자 다 다릅니다. 하지만 친구가 다니는 병원은 주말에 일하면 돈을 hourly 더 붙여서 주더라고요. 보통 병원이 이렇죠? 하지만 제가 다니고 있는 엘에이 종합병원은 그렇지 않아요. 격주로 주말에 출근해야 하는 게 의무여서 오버타임을 제가 일부러 하지 않는 이상 똑같이 시간당으로 계산하죠.
어, 그리고 또 엘에이가 tax가 높잖아요. 그래서 tax 뜯기고 나면 남는 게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집값도 많이 높고 어, 많이 비싸다 보니까 정말 사분의 일 점 오는 그냥 pay를 받자마자 없어진다고 보면 되죠. 어, 그래서 제 친구가 뉴올리언스에서 있는 병원에서 주말에 일해서 regular pay보다 조금 더 받았다고 치면요. 제 regular pay랑 사실 별로 차이가 없더라고요. 어, 거기 뉴올리언스는 엘에이보다 훨씬 집값이 싼데도 말이죠. 아, 근데 또 어, 캘리포니아는 tax를 많이 낸 만큼 tax return으로 많이 받기는 해요. 띠인 만큼. 아, 저는, 아, 그리고 하나 더 add할 거는 저는 신규 간호사이기 때문에, 신규 간호사라는 전제하에 쓰는 어, 좋은 점이니만큼 받는 pay가 이 년 뒤에는 두 배 이상 뛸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다른 병원으로 가서 취직했을 경우에요. 같은 병원을 계속 다니면 이 정도로 pay가 많이 많이 오르진 않습니다. 조금씩은 올라요. 어, 세 번째 좋은 점은 다들 알다시피 로스앤젤레스잖아요. 엘에이, 할리우드 갈 데가 무궁무진하죠. 일주일에 세 번밖에 일하지 않으니까 참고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합니다. 어, 뭐 샌디에고를 다녀와도 되고 어, 며칠 동안 빅베어 레이크라든지 라스베가스 뭐 차 타고 갈 수 있죠. 샌프란시스코도 멀지만 뭐 몇 박 며칠로 다녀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유명한 바닷가들 뭐 다 가깝죠. 이쁜데 어, 유명한 명소들을 쉬는 날에 부담 없이 가고 즐기고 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다른 장점들도 많겠지만 이 정도만 할게요. 솔직히 나쁜 점은 그닥 없어요. 솔직히 너무 좋아요. 뭐 굳이 말하자면 앞에 말했듯이 집값, 그러니까 tax가 많이 나가는 정도? 뭐 다른 건 별로 없습니다. 네. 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쏭블리 미국 간호사였습니다. 바이바이.